자, 함수의 극한의 활용인데, 자, 주어진 조건을 자, 활용을 해서 좌표 평면에서 교점의 개수, 선분의 길이, 넓이 등을 함수로 나타내는데 이게 제일 힘들어. 그리고 극한값을 구하는 거는 루틴에 의해서 부정형 처리하는 거니까 사실은 종합적인 지식을 요구하죠. 활용 문제에서는. 그래서 특정 문자에 관한 함수로 잘 나타내는 연습을 하고 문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잘 대응해야 되겠지. 자, 유형 오 번을 보자면, 자, 실수 dt는 영보다 크다고 하네. 그 y는 x 더하기 t랑 x제곱이 만나는 두 점을 갖다가 에이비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럼 C랑 H에 관한 설명을 해야 되겠지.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 x제곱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이제 C라고 하고 B에서 수선의 발을 내었을 때 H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에이에이치 빼기 씨에이치를 묻고 있는데, 자, A에 내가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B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한다면, 자, x제곱은 x 더하기 t에서 어, 알파 베타를 넣었을 때 등식이 성립하는 거니까 알파 베타가 이제 두 실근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넘겨주고 정리를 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t였을 것이야. 자, 그 다음 이제 에이에이치 빼기 씨에이치를 t로 나타내는 일만 남았는데, 자, 에이에이치는 지금 알파 빼기 베타인 거고요. 씨에이치는 지금 y는 x제곱이 이제 우함수니까 이쪽이 지금 마이너스 알파였기 때문에 베타 더하기 알파가 되어가지고 지금 알파 빼기 베타 빼기 베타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거니까 지금 마이너스 이 베타가 되어야만 했겠죠. 자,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일에 일 풀마 루트에 일 더하기 사티 이렇게 주고, 베타는 알파보다 작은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가져오고, 그러면 베타 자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빼기 루트에 일 더하기 사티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 베타가 이제 주어진 식의 분자인 거니까 준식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루트에 일 더하기 사티 빼기 일 over 결국 t를 구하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무한소분의 무한소 부정형이라서 유리화를 시키면 분자의 차이는 어, 제곱의 차이는 사티가 되고 t에 루트에 일 더하기 사티 더하기 일 뭐 이렇게 쓸 수 있었겠죠. T가 약분이 되고 t가 이제 영으로 가주자면 루트 일 더하기 일분의 이제 사가 답이 될 건데 그게 이가 될 거라서 답은 이를 나타내는 이 번이 되겠죠. 자, 함수의 연속. 자, 연속은 이제 전체적인 관점에서 이게 이어져 있는 거지만 어, 특수한 한 점에서의 연속성을 갖다가 정의를 하고 이런 점들을 모았을 때 멀리서 보면 전체적인 관점에서 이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한 점에서의 연속인 상태를 갖다가 우리가 정의를 할 때는 이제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 줘야 되는 건데, 자, 함수값이 있어야 뭔가 이어져 있다는 이야기 원, 원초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 함수값이 없으면 애초에 그 부분은 이제 구멍이 나 있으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안 이어져 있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우로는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는 건데, 일단 뭐 특정한 a에 관해서 좌우로 오는 값들이 어, 다르다거나 아니면 값 자체가 그 극한값이 없는 거죠. 그죠? 없다는 건 좌우로 a에 충분히 가까이 왔을 때 같은 값이 아니라는 건 이어져 있지 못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음. 심지어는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조건만으로 부족한 게 극한값이 있다 하더라도 함수값과 다르면 이렇게 뿡 이렇게 떼어져 있을 수 있으니까 이어져 있다라고 볼 수 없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갖다가 다 만족시켜 줘야 되니까 좌극, 우극, 함수값까지 다 체크를 해줘야 한다는 이야기가 돼. 자, 필수 유형 육 번을 보자면, 자, 두 양수, 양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구간이 나뉘어진 함수처럼 있는데 일 대 이제 절대값 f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절대값 f를 취하면서 다 절대값 씌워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했으니까, 자, 마이너스 일에서의 우리 상황을 조금 써주자면 얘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에서의 상황을 적용해 주자면 절대값 삼은 삼비 빼기 이 뭐 이렇게 쓸 수 있었겠다. 그죠? 자, 절대값 마이너스 일은 일인 거니까 절대값 a 빼기 일이 일인데 a가 양수였으니까 a 빼기 일은 이제 풀마 일에서 a는 일 풀마 일이니까 이 또는 영이었을 거니까 양수 이를 가져가면 되는 거고요. 절대값 삼은 삼이니까 삼비 빼기 이는 또 풀마 삼인데 b는 그럼 이가 넘어가고 삼으로 나누는 거니까 뭐 이렇게 되었겠죠. 근데 이제 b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b는 얼마다? 자, 일을 더한 삼분의 오가 되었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이 더하기 이제 삼분의 오가 되는 거니까 삼분의 십일, 즉 오 번이 답이었겠죠. 자, 유형 칠 번 연속함수의 성질과 사이값 정리인 건데, 자, 연속함수의 성질이라고 하면 역시 이제 if blah blah 컴마 then 구문이죠. 전제가 있으면 그 전제에 의해서 이제 그 결과가 참인데 그게 유용하다는 거죠. 자, 에프지가 x는 a에서 연속이면 실수배를 하나 더하나 빼나 곱하나 나누나, 근데 이제 분모가 영이 되지는 않아야 되겠죠. 그때 이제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하는 게 연속함수의 성질인 거고, 사이값 정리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지 않을 때 적당히 사이값 K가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자, 에프씨가 K인 C가 열린 구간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는 게 사이값 정리인 건데, 그 사이값 정리의 응용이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에서 근의 존재성에 관한 이야기인 건데, 자, F가 이제 연속함수라고 가정이 주어져야 되겠죠. 닫힌 구간에서. 그래서 에이비에서 함수값의 부호가 다르면 중간에 거쳐가는 어, 어, 값 중에 그 사이값 중에 이제 영인 경우가 있고, 그 에프씨가 영인 C가 열린 구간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것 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필수 유형을 보자면 함수 f가 구간이 나누어진 함수인데 f제곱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육의 제곱 한번 똑같이 곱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엑스 빼기 a의 제곱이 x가 a보다 작을 때, x가 a보다 클 때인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한 번 더 이렇게 똑같이 써서 a보다 작은 쪽은 이, 이쪽 이쪽 해서 똑같은 게 두 개가 곱해졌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각각의 영역에서 이 차 함수인데 경계값에서 연속성만 보장이 되면 전체가 연속이 되니까 어, f제곱의 a보다 작으면서 가까이 갈 때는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육의 제곱인 거죠. a보다 작으면서. 그 다음에 f제곱에 a가 이제 같거나 큰 쪽에 있으니까 얘는 그냥 이에이 빼기 a의 제곱, 즉 어, a의 제곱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지금 a제곱은 a보다 작으면서 a로 가도 이제 극한의 범주에서는 뭐 이제 딱히 이제 연속함수 그 구간 내에서는 연속함수잖아요. A보다 작은 쪽에서. 그러니까 아마 이제 a로 다가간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지. 그러니까 얘를 풀어주면 되는 거니까 사에이 제곱에 이십사에이 더하기 삼십육이 되는 거고요. 넘겨주면 삼의 제곱인데 다 삼의 계수가 배수이기 때문에 다 삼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 a 빼기 이, a 빼기 육이라서 a가 이 또는 육인데 두 개를 더하면 이제 팔이 되는 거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죠.